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73일차 미뤘던 모닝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목과 어깨 긴장을 풀어볼게요. 목을 오른쪽으로 3번, 왼쪽으로 3번 돌려보겠습니다. 어깨도 가볍게 풀어주시고요. 어제 하루의 기록부터 시작해볼게요. 어제 하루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떠올려 보시면서 기억에 남는 일, 그리고 감정적으로 인상적이었던 일들을 기록해 주시면 됩니다. 영선님 반갑습니다. 저는 어제 좀 신기한 경험을 했는데요. 원래 지키던 업무 루틴을 어제 하루, 그저께죠? 그저께 하루 쉬어가기로 하고 사실 생각만큼 잘 쉬지 못했다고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좀 마음 편하게 쉬면 좋을 텐데 약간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컨디션이. 근데 어제는 또 굉장히 몸이 많이 회복됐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 그래서 작업도 꽤 집중해서 잘 할 수 있었거든요. 제가 느꼈던 게 이게 잘 쉬는 것도 너무 지쳤거나 소진된 상태에서 바로 잘 쉬는 걸로 진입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저께 하루 종일 식사도 속이 편한 걸로 해주려고 노력했고, 또 정서적으로도 많이 이완하려고 노력했고, 이런 여러 가지 노력들이 모여서 하루 정도의 시간으로 쌓이니까 그 이후에는 잘 쉴 수 있는 어떤 통제 같은 것을 제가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은데, 그렇게 되기까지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쉼에도 약간의 웜업이 필요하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게 된 어제였습니다. 어제 저녁에 이제 약속이 있어서 밖에 외출을 하고 왔는데 이제 이렇게 저녁에 약속이 있거나 할 때 오히려 시간적인 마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데드라인이 생겨서 좀 일할 때 집중이 잘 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어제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역시 나 스스로를 너무 재촉하지 않고 기다려주는 게 좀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게 좀 어렵긴 한데, 코스모스님 안녕하세요. 그게 쉬운 일은 아니긴 하지만 쉴 때도 좀 쉬어야 된다 하는 강박 같은 것을 너무 많이 갖는다거나 왜 뜻대로 시간을 보내는 게 잘 안 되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를 몰아붙이면 잘 안 된다는 거를 어제 하루를 보내면서 느꼈습니다. 제대로 잘 쉬기 위해서 저에게 이렇게나 긴 빈둥빈둥의 시간이 필요했구나. <laughs> 그만큼 나는 조금 지쳤었구나 라는 생각을 기록하면서 다시 하게 됩니다. 덕분에 어제는 좀 컨디션을 잘 회복하는 하루를 보냈던 것 같아요. 어제 하루의 기록들을 다 마무리해보셨다면 조금 더 인상에 남는 혹은 감정적으로 기억에 남는 기록들에 감정 스티커를 붙여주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만이 알 수 있는 표시로 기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하루의 기록을 보면서 감사했던 일 또 하나 적어볼게요. 어제 저는 친구네 집에 저녁에 갔었는데 친구 선물을 하기 위해서 화분을 하나 샀고 근처 화원에서 토분이랑 흙을 사가지고 집에서 분갈이를 했거든요. 분갈이를 하는데 어제 햇살도 굉장히 좋고 괜히 그런 거 있잖아요. 괜히 음악도 틀어놓고 <laughs> 괜히 라떼도 한 잔 만들어서 옆에 갖다 놓고 되게 천천히 흙을 만지면서 식물이랑 약간 교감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 시간이 되게 느리게 흐르는 것 같았어요. 평소에 스크린을 보거나 할 때는 좀 많이 제 스스로가 산만해지고 막 여기 보다가 저기 보다가 이렇게 넘어가는 패턴에 빠지다 보면 좀 정신없는 시간을 보내는데 확실히 어떤 한 가지 일에 집중해서 그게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으로 접속할 수 있는 어떤 도구나 매개랑 같이 있는 상황에서 한 가지 집중할 때 고요하고 차분해진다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았거든요. 그걸 하고 나서 원고 작업을 또 시작을 했어요. 마음이 차분해졌고 편안해졌고 또 기분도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어제 그래서 감사한 일을 식물 분갈이를 하면서 느꼈던 평화와 고요함에 대해서 적었는데요. 적으면서 아, 이런 시간을 오늘 조금 더 많이 만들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오늘 잠깐이라도 정말 정신이 없다면 10분, 15분이라도 나에게 고요함을 주는 시간을 만들어주고 싶다. 그게 식물을 돌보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결의 시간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런 시간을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을 감사한 일 적으면서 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감사한 일로 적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이제 한 주의 기록이 쌓이다 보면 감사한 일도 쌓이게 되고 그 감사한 일을 기준으로 또 하루를 계획하는 지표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감사한 일의 분위기나 무드도 매주 좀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 무드를 잘 따라가 보면서 요즘 나한테 어떤 시간이 필요했는지 잘 감지해 보면서 하루를 계획하면 도움이 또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이어서 오늘의 계획도 세워보겠습니다. 사실 하루 계획을 세우잖아요. 근데 계획을 한 대로 딱딱딱딱 지켜서 완전히 실천하게 되는 날은 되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내가 요거는 꼭 한번 해주고 싶다, 나를 위해서 라고 생각한 몇 가지, 한두 가지 일들을 실천하는 것만으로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우리의 목표는 어제의 기록도 그렇지만 어제 하루를 정말 스캔하듯 완벽하게 구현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고, 또 오늘 하루를 계획할 때도 저희가 막 딱딱 시간 떨어지게 완전히 루틴한 삶을 사는 것 역시 목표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 기록을 하는 이유를 계속 다시 상기해보면 우리가 원하는 방향대로 하루의 시간을 만들어가기 위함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방향에만 맞다면, 내가 의도한 분위기로 가고 있다면 그것대로 성공이라고 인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끔씩 저도 분명히 이 시간에 이거 하기로 했는데 왜 나는 <laughs> 반대로 다른 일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가끔씩 생각해 보는데, 그럴 때마다 지금 했던 이야기들을 떠올려 보려고 해요. 저는 어제 배움을 토대로 오늘 점심을 먹고 좀 고요하게 혼자 산책하는 시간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침묵하거나 거의 어떤 청각 자극에 영향이 없는 시간을 하루 중에 많이 보내고 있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고요한 시간을 좀 만들어주면서 차분해지는 시간을 저에게 허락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 시간을 한번 계획을 해봤습니다. 오늘의 기록도 모두 마쳤는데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스스로를 잘 돌보는 하루 만드시기를 바라겠고요. 아침 루틴 기록 함께 해주셔서 기쁘고 또 감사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 내일 만나요. 영서님, 오늘 하루 잘 돌보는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코스모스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